네, 오늘 경남도민일보에서 독립영화 안녕 투이. 네, 지금부터 김재한 감독 만나보시겠습니다. 네, 영화 잘 봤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늦은 시간까지.
예.
네, 영화 오늘 창원에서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관객들과 만나셨는데요. 네, 조금 아쉬운 점도 있겠지만.
네, 그렇죠. 아, 이제 떠나보내야 되네.
<laughs>
예, 뭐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경남이죠. 우리 경남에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, 그리고 실제 뭐 우리 경남이 전국에서도 가장 열악한 영화 시장이거든요.
네.
참 영화 만들기는 참 힘들다, 경남에서는 계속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.
네네. 지역민의 참여에 대해서 조금 한번 더 이 영화 의미 한번 담아주시죠. 네.
아, 일단은 우리 경남에 계신 분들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넌 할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해주지 않았다면은 아마 이 영화가 만들어지지도 않았을 거고요. 그리고 만드는 과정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옆에서 도와주셨거든요. 뭐 물질적인 부분들부터 시작해서 정신적인 부분들까지, 그리고 정말 힘들고 삐긋삐긋하고 포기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주변에서 정말 많은 챙겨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고,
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 좀 잘 전달된 것 같은지, 뭘 좀 얘기하고 싶었는지. 네.
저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방인, 그 다음에 이주여성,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점적으로 일단 했고요. 기존에 알지 못하던, 그러니까 기존에 보지 못하던 그런 특이한 방식의 영화 스타일이 된 부분이고, 굳이 저는 이제 뭐 많은 부분을 설명하기보다는 보다 보면은 이해할 수 있고, 보다 보면은 스스로가 그 공백들을 메꿔 나갈 수 있는 그런 영화들로 만들고 싶었는데, 일반 이제 상영관에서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게 이제 예술 영화이다 보니까 가질 수 있는 이제 영화제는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. 영화제에서는 뭐 할 얘기거리, 이야기거리도 너무 많으니까 뭐 예, 좋아를 하시는,
영화제에서 좀 느꼈던 소감이라든지.
또 다시 만들 수 있는 또 자극제가 되지 않나. 이제 이 사람들하고 보다는 좀 더 나은 영화를 그러니까 나았다라기보다는 좀 더 재밌는 영화를 만들 수 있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래도 많이 안녕 투이를 통해서 국내에서도 이제 이름이 알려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 대한 기대도 있는 것 같은데 한 말씀.
이제는 잊어야죠. 안녕 투이는 이제는 잊고, 뭐 잊는다기보다는 이제 조금 이제 기억의 저편으로 남겨두고 이제 또 다른 영화로 이제 다가가고 또 다른 영화를 만들려고 이제 제 머릿속에는 솔직히 이제 이건 알아서 이제 흘러가는 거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.
배급할 때는. 이제 다음 영화는 제 머릿속에 이제 또 한참 동안을 지금 맴돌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